이렇게 하나하나 통제해 가다 보면 여러분은 어느 순간 자신의 자유가 침해당하는 세상에 와 있을 겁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그냥 가면 어떡해!
구독하고 가야지. 팁댓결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ditor Park입니다. 오늘은 여가부에서 아이돌들의 외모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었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가부에서 아이돌들의 외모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다. 이것은 분명히 통제가 맞습니다. 우리 한국의 K-pop 한류 문화가 이 작은 나라에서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외모를 통제를 해서 획일적으로 만들겠다, 아니면 가이드라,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서 그 외모를, K-pop을 통제를 하겠다, 규제를 하겠다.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한류 문화를 위축시키는 일입니다. 여태까지 문정부는 많은 규제와 통제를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심각성을 많이 모르고 있습니다. 첫째, 소득주도 성장으로 기업, 자영업자, 개인의 경제활동을 통제해왔고요. 두 번째, 인터넷을 검열, 인터넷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중간에서 검열해서 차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유치원 회계를 정부에서 통합 관리를 하겠다고 그 시스템을 만들자고 그러는데 그것은 물론 감사도 필요하지만 명분일 뿐 분명히 통제를 하기 위한 것입니다. 기업, 개인, 유치원도, 유치원도 어떻게 보면 개인이죠. 어떻게 보면 기업, 자영업, 개인의 경제활동을 통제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문정부에서 여러분에게 달콤한 말들로 여러분을 이렇게 현혹하고 있어도 그 현혹하는 모든 정책들은 다 명분이고 수단입니다. 결국에 가장 최종적인 목표는 통제하고 지배하고 공산주의를 만들려는 것입니다. 지금 K-pop이 얼마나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조그만 나라에서 방탄소년단이 빌보드 차트에서도 활약을 하고 그 정도로 우리 한류 문화가 뛰어난데 K-pop의 외모를 통제를 하겠다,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서 규제를 하겠다, 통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것은 K-pop을 위축시키는 겁니다. 한류 문화를 위축시켜서 대한민국의 한류 문화를 뒤처지게 위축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예전에 K-pop 스타 박진영하고 양현석하고 했던 K-pop 스타도 얼마나 잘 나갔습니까? 흥행에 성공했습니까? 대한민국을 알리는데도 많이 활약을 했지 않습니까? 이게 최순실이 한류 문화를 육성시키기 위해서 뭐 한 사업들이다 해서 지금은 안 하는데 이것도 그렇고 뭐 정유라도 뭐 비리가 있어서 뭐 그렇다고 했지만 결국에는 승마 분야에서도 대한민국을 알릴 수 있고 국위선양을 할 수 있는 단계, 황우석 박사도 줄기세포를 약간의 과장을 해서 했지만 그 연구를 계속했으면 대한민국을 알리는데도 도움이 되고 대한민국 결국에는 성과를 내서 대한민국의 과학을 발전시킬 수 있는 수단인데 그것 태클을 걸어서 그것도 못하겠죠. 그리고 손연재 선수 같은 경우도 뭐 관련 무슨 특혜가 있었다고 해서 결국엔 그만두게 했는데 선수 생활을, 그것도 손연재 선수가 얼마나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위선양을 했지 않습니까? 그것도 대한민국의 체육계 믿음 체조를 위축시키는 지금 그 원인이 된 겁니다, 여러분.
답답하죠. 지금 문정부에서 기업들, 자영업자, 서민들 경제활동을 통제해서 소득주도 성장, 뭐 여러가지 뭐 규제, 법인세 등을 올려서 기업들의 경제활동을 규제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기업들, 경제활동, 자영업자, 서민들 경제활동을 통제해서 위축을 시키고 통신, 인터넷, 인터넷을 지금 통제를 해가지고 아이티 강국인 대한민국의 인터넷, 통신, 아이티를 위축을 시키고 있습니다. 또 지금 잘 나가고 있는 K-pop의 외모를 규제하기 시작해서 외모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서 K-pop을 위축시키고 있죠. 여러분, 결국에 이런 대한민국을 통제해가지고 대한민국에 득이 되는 거는 한 가지도 한 게 없어요. 대한민국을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점점 이렇게 문정부가 대한민국을 위축시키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통제해 가다 보면 여러분은 어느 순간 자신의 자유가 침해당하는 세상에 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심각한 세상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올바른 판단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